이다영 쌍둥이 자매의 시작으로 기성용 그리고 에이프릴 그리고 배우 지수 등등 줄잡아 수십 명이 과거 논란 때문에 방송에서 하차를 하고 은퇴를 하는 등 지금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과거사 찾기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연예계 전문 언론사인 디스패치에서 이다영 쌍둥이 자매가 포문을 처음 연 학폭 논란의 종결자가 있습니다. 바로 배우 지수인데요. 지수는 현재 지금까지 나온 모든 논란들을 한 번에 묶은 이른바 종합 선물 세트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고 굵게 지수와 관한 논란을 사진 몇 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주의하세요. 영상이 굉장히 짧고 임팩트가 강할 수 있습니다. 배우 지수의 학창시절 사진입니다. 수많은 폭로가 나오고 그 폭로에 폭로가 꼬리를 물고 딱 3일 만에 폭로 시작해서 하차와 입대 결정까지 걸린 시간은 딱 3일이었습니다. 굉장히 일이 일파만파 커지자 소속사에서 발빠르게 대처한다고 보여지는 부분인데요. 이런 일에 소속사가 굉장히 능숙하게 일을 처리하는 기분이죠. 배우 지수의 소속사는 키이스트로 대한민국 연기자 소속사 중에 손가락에 꼽는 대형 기획사입니다. 한때 배용준이 초대 회장으로 있으면서 그 유명세를 탔고 나름 연기 좀 하는구나 하는 한국 배우들은 거진 키이스트 소속이었죠. 그간 키이스트는 수많은 논란에서 그 대처 방법을 숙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장 큰 이슈가 서태지와 이혼한 사실이 뒤늦게 한국에 알려지게 되었던 배우 이지아와 관한 이슈를 키이스트에서 마무리했었고, 그 밖에 SS501 출신의 김현중이 배우로 전향하고 터졌던 사건도 키이스트에서 마무리했었습니다. 그 노하우인지 이번 사건 대처는 굉장히 신속해 보입니다. 나름 대한민국에서 인지도 있고 큰 대형 기획사에서 왜 배우 지수 사건을 이렇게 급하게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사진 보시죠. 이게 지금 지수 논란을 한 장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내용이 너무 강력해서 제가 읽기에도 민망한 것들인데요. 사건의 내용이 이렇다 보니 온갖 미디어와 유튜브에서는 끝판왕이 나타났다. 1tier 등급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을 실제로 현실에서 실행했던 사람이 배우가 돼서 맡은 역할이 이런 거였는데요. 밀양 사건 다들 아시죠? 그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 한공주를 아십니까? 여기서 배우 지수가 맡았던 역할은 여학생을 억지로 그렇게 하는 역할을 소화했고 그 연기를 극찬받으면서 영화계에서 배우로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생활연기였다고 할까요? 직접 해본 거니까 엄청 잘한 거라는 거죠. 아무튼 사고치고 대중들에게 잊혀진 시간을 벌기 위해 선택한 군입대가 오히려 대중들의 반발을 살 것만 같습니다. 국방의 의무가 그렇게 사고치고 도망가는 용도로 쓰인다는 것부터가 사실 성실히 군 생활을 한 대한민국의 수많은 장병과 예비역들에게는 조금 치욕적일 것 같네요. 빠르게 사건을 무마하는 능력은 좋으나 배우 지수는 좀 더 국민들에게 혼나야 하는 게 정상 아닐까요?